성인지 교육 영상 성평등 단어 빼라, 여성혐오 빼라, 검열 아닙니까?
일종의 그 가이드라인이지 검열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.
가이드라인하고 금지어 이 단어 가지고 개입을 했는데, 그러면 앞으로 이 금지어 만들고 더 나아가서 금서 만들고 더 나아가지고 금지곡 만들고 뭐 이렇게 갈 겁니까?
검열을 한 적은 없고 이런 거를 갖다가 권유한
아니, 여성혐오 빼라면서요. 여성혐오라는 단어 빼라면서요.
거죠.
검열 아니면 뭡니까?
권유한 거에 불과하지 저희들이 그 현재 자유와 연대를 강조하는 현 정부에서 어떻게 그 검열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?
오늘 오전에 이 언론에 보도된 이 문체부 성인지 교육 영상 성평등 단어 빼라, 여성혐오 빼라, 검열 아닙니까?
그건 그 일종의 그 가이드라인이지 검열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.
가이드라인하고 검열,
가이드라인은 어떤 거냐면 이게 그 언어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또는 어떤 그 표현이라든지 또 의미를 부과하는 데 있어서 이런 게 했으면 좋겠다는 거지.
아니 대한민국 수준이
그게 어떻게 네.
단어 선택하고 그런 것까지 중앙정부가 개입해야 될 수준입니까? 아니 대한민국 수준이, 아니 중앙정부인 문체부가 이런 것까지 개입해야 되는 수준으로 역행을 하는 겁니까?
그리고 아니,
작년인가 재작년, 작년에 윤석열 차도 마찬가지인데 쓸데없는 이런 걸 해서 논란을 일으킵니까? 쓸데없는 일 아닙니까? 대한민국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됩니까? 그 교육 대상자도 그렇고요. 교육 대상자들이 이런 식으로 쓸데없는 개입하고 이런 게 할 필요 없을 이 대한민국의 그 정도 수준이 아닙니다.
네, 그런 지적에 대해서 저희들이
자, 그러면 금지어 이 단어 가지고 개입을 했는데, 그러면 앞으로 이 금지어 만들고 더 나아가서 금서 만들고 더 나아가지고 금지곡 만들고 뭐 이렇게 갈 겁니까?
네. 그거는 지금 과도하게 말씀하시는 거고요.
아니 그렇게 유추해 볼 수 있는 거 아니 그러니까 과도하다라는 평가를 국민들이 안 합니다. 왜 이렇게 중앙정부가 대한민국 국민들과 중앙정부 문체부의 수준에도 맞지 않는 이런 유치한 쓸데없는 일을 합니까? 할 일이 이것밖에 없습니까? 굳이 이렇게 해야 됩니까? 무슨 가이드라인까지 뭐 애들 가리킵니까 지금?
그게 그 혼선을 없애기 위한 그런 거죠.
그래서 제가 걱정이 되는 거는 정부가 우리 사회에 만연해 있는 어떤 성차별 문제가 구조적으로 성차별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정부 기조를 너무 강조하다 보니까 문체부가 이런 말하자면 한 10년, 20년 전에나 가능했던 이런 방향으로 지금 역행하는 거 아닙니까?
엄연히 존재하고 있는 성차별 문제를 구조적으로 없다. 있는 거를 없다 하면 누가 믿겠습니까? 있는 건 있는 그대로 표현을 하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나서야지, 이런 식으로 쓸데없는 단어 검열이나 하고 앉았고 그러면은 결국은 금지어를 넘어서서 검서, 금지곡까지 나아가겠구나 이렇게 의심하는 것이, 이렇게 걱정하는 것이 합리적인 거 아닙니까?
네. 단어 검열을 한 적은 없고 이런 거를 갖다가 권유한
아니, 여성혐오 빼라면서요. 여성혐오라는 단어 빼라면서요.
거죠.
검열 아니면 뭡니까?
권유한 거에 불과하지 저희들이 그 현재 자유와 연대를 강조하는 현 정부에서 어떻게 그 검열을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?
어떤 자유입니까? 그 자유가 의미하는 게 뭡니까?
이건 다만 언어를 관리하는 데 있어 이런 게 있다 하는 그 권유에 불과한 거죠.
그렇게 너무 이념적으로, 그러니까 그렇게 너무
그 권유를 따르지 않아도 됩니다.
이념적으로 머릿속에만 존재하는 그런 이념적 단어는 좀 지양을 하시고요. 제가 걱정을 하는 것은 이게 수준에 맞게끔 좀 하세요. 대한민국의 수준, 중앙정부로서 문체부의 수준, 그다음에 성인지 교육을 받는 그 대상들의 수준. 아니, 왜 이렇게 역행을 합니까? 제발 좀 문체부에서 남들 보기에 아, 좀 부끄럽다 이런 생각 가지지 않도록 우리 장관님께서 각별히 좀 고민을 좀 더 해주십사 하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
네, 전재수 의원님 수고하셨습니다.
성인지 교육 영상 성평등 단어 빼라, 여성혐오 빼라, 검열 아닙니까?
가이드라인이지 검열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.
가이드라인하고.